모두 몇 년도까지 얼마를 벌겠다, 어떻게 성장하겠다라는 목표가 있으실 텐데요. 그냥 막연하게 아, 나는 팔백팔십팔 조를 번다 라고 확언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팔백팔십팔 조를 이천삼십 년까지 내가 벌었는데 이미, 그러면 나는 역으로 이천이십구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오 년 어떻게 살았길래 이걸 다 이룰 수 있었을까라고 에이아이와 함께 어, 시나리오를 써보는 거예요. 이뤘다고 전제하고 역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을 것 같아? 라고 에이아이한테 구체적으로 영화 시나리오처럼 생생하게 상상해달라고 요청을 해봤습니다. 네, 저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서 이 다섯 가지를 이천삼십 년까지 모두 이룬 사람이 있어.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성장했을까? 상상해봐 라고 시나리오를 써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자세하게 시나리오를 써줬습니다.